공유지, 참 공유지가 아니라 공공, 공유지. 공유지도 공공재지. 공공재 public good. Public good이 뭐 하는 거야 우리? 저기 근린공원 있네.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거야.
사용할 수
그러면 너희들 시험에 자주 나왔던 사람이 게리 타딘이라는 사람이다. 게리 타딘. 좀 이건 기본적으로 알아둬야 돼. 시험에 영어에도 나온 적이 있고 국어에도 나온 적이 있어 이게. 뭐의 비극? 뭐의 비극? 기역, 이응, 지읒, 이응. 이건 의야. 뭐의 비극일까? 어이씨, 지금 했잖아, 임마. 임마들아.
과학자.
공, 공유지.
과, 과학자? 야, 이 새끼야. 과학자들은 과학자? 야, 난 얘가 어떻게 국어 이 등급인지 모르겠어, 이거.
공유지의 비가. 아, 네.
공유지의 비극. 공유지의 비극이 뭐니? 이건 예전에 논술에도 엄청 많이 나오고 영어에도 실제로 나왔었고, 어? 국어에도 나왔었고.
소, 소 풀 뜯어먹이는 거.
그렇지. 사람들의 이거는 개인의 이기심이야. 개인의 이기심. 예를 들어서 목장에 있는 풀은 무한대야? 무한대가 아니지. 근데 너희들이 다 이제 목축업자란 말이야. 우리 소만 먹이고 싶어. 열나 먹이는 거야. 그러다 보면 그 풀은 어떻게 된 거야? 모자라지? 그러면서 다 같이 뭐해? 폭망, 존망이 존망, 그지? 그렇게 되는 거야. 그게 바로 공유지의 비극이야. 여기서 얘기하는 건 인간은 선하다, 악하다.
악하다.
악하다. 이게 결론은 그거야. 인간의 개인적 이기심을 얘기하기 위해서 이런 얘기를 한 거야. 자, 여기서 하나만 더 들어가자. 이것도 역시 시험에 많이 나오는 거야. 한비자도 국어 시험에 나왔어. 한비자. 어느 나라의 철학자야? 진시황 때. 한 나라의 철학자 한비자. 자, 이 사람하고 공통점이 있어. 자, 일단 지금 내가 뭐랬어? 인간은 뭐하다? 악하다. 한비자하고 또 비슷하게 얘기한 서양의 철학자가 있다. 사회계약설. 홉, 홉, 홉스.
홉스.
둘 다 성악설을 주장했다고. 한비자는 성악설 원래 주장한 사람이 누구야? 순자잖아, 순자. 성선설은 맹자지, 맹자. 그지? 한비자는 그 순자의 의견을 좀 많이 받아들인 사람이야. 즉, 둘 다 성악설이야. 근데 기본적으로 알아야 돼. 너희들 킹덤 만화 들어는 봤지? 진시황 나오는 거. 못 들어봤어? 명작인데 아주 되게 유명한데. 거기 보면 내가 만화책을 이번 거 봤는데 한비자가 나왔더라고. 이게 뭐 전쟁, 단순한 전쟁 영화 아니야.
음,
한비자가 왜 나왔냐 하면 이 사람은 인간은 악하다. 천성이 악하다. 그래서 뭘 만들어야 된다? 뭘로 인간을 지배해야 된다? 통치해야 된다.
힘, 권력,
전쟁.
힘을 가지고 있는 거야.
법,
그렇지. 법가 사상이야, 이 사람은.
뭐 유명한 대표적인 상항 이런 사람도 있겠지만 법가 사상이야. 즉 인간이 악하니까 법이 통치해야 된다는 거야. 악하니까. 자, 홉스는 너희들 이렇게 해서 윤리 문제 나올 수도, 윤리 철학 문제 나올 수도 있어. 홉스도 인간이 악하다 그랬지? 자연 상태에서 인간은 아주 포악한 존재야. 이 사람은 뭐를 만들어서 인간을 통치해야 된다? 그렇지, 국가. 즉 절대 군주. 오케이? 뭐 실제로 진시황도 법가 사상을 가지고 있었어. 그래서 되게 엄했었다고. 자, 시황제 정. 이름이 정이야. 시황제 정이 이건 실제인데 한나라 사람이잖아. 진시황은 어느 나라 사람이야? 아, 난 무식한 새끼. 야, 진시황은 어느 나라 사람이야?
한명아.
진시황이야. 진, 진, 진.
진나라, 진나라.
진의 황제. 어우, 나도 하루만 너희들 대가리로 살아봤으면 좋겠다. 그 똥대가리로. 얼마나 매일매일 행복할까, 아무 생각 없이. 유튜브만 들여다보면서 헤헤헤헤. 아이, 뉴진스 열나 이뻐. <laughs> 그 새끼 뉴진스 어제 봤지 너?
아니요.
유튜브로. 최근에 언제 봤어?
최근에
음. 아무튼 최근에 봤지 뉴진스.
한 어, 그랬던 것 같아요.
음. 그래. 뉴진스가 네 명이야 다섯 명이야?
다섯 명.
새끼 걸그룹 잘하네 이거. 자, 아무튼 봐봐. 실제로 진시황이 한비자를 너무 좋아했어. 진시황 카리스마 있지? 카리스마 있고 상당히 똑똑한 사람이어서 약간 잔인성도 있었지만 법가 사상을 배우고 싶은데, 물론 이사라고 진시황의 제자 중에, 아니, 뭐 제자가 아니라 진시황의 오른팔 정도는 이사란 사람이 있어. 그 사람도 법가야. 즉 진나라에 있는 이사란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과 같이 수업을 들었었어. 근데 이 사람은 진나라에 있고. 근데 아무튼 진시황이가 한나라를 협박을 해. 우리가 너희들을 안 죽이는 대신 뭘 달라? 한비자 달라. 어. 전쟁을 멈춘 사람이야 한비자는. 근데 가서 자살해. 어. 동료였던 이사의 모함으로. 여기까지 몰라도 돼. 한비자도 성악설, 법가사상. 인간이 악하니까 법을 만드는 거야, 그지? 홉스도 인간이 악하니까 국가를 만들어라. 사회계약설. 그리고 절대군주를 좋아했던 사람이지, 그지? 이 정도의 연결성은 너희들 좀 알아둬야 된다. 알겠지? 음, 그럼 보자. 아무튼 공유주의 나가 나와가지고 이 얘기를 한 거야. 자, 그러면 어디부터 볼까? 얘부터 볼까? 이 아저씨는 또한 강조했어. 뭐의 중요성을? Democratic, 민주주의적인 결정 과정의 중요성을 강조했대. 그리고 또 강조했어. 모든 유저들이 must be 되어야 된대. 뭐가 되어야 돼? 아, 되어야 돼가 아니라 must be given이니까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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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어져야 한다.
모든
그지? 모든 유저들에게는이라 그랬지, 이럴 때는. 은는이가 하면 안 되지? 모든 유저들에게는 주어져야 된다. 접근성이 뭐? 지역 포럼, 지역 회의 같은 거잖아. 그지? 자, 봐봐. 이거란 말이야.
자, 내가 마- 장난감 좋아하잖아. 장난감도 많고. 나 같은 고객이 이용자 아니야? 나 같은 고객이 장난감 만드는 회의 같은 데 참여해야 된다는 거야. 사용자도. 그럼 더 좋지 않겠니? 우리가 이 장난감을 마- 어? 만지면서 불편했던 점 이런 걸 얘기할 수 있잖아. 자, 뭘 하기 위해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기에 사용자들이 local forum에 어? local, local forum에 대한 그런 접근성이 주어져야 된다라고 주장했대. 그리고 또 그들 사이에 있을 어 이걸로 가는 거지? 뭘 해결하기 위해서? 문제와 conflict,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여기에 어? 접근할 어, 여기에 대해 그런 접근성이 주어져야 한다. 즉 사용자도 참여한다는 거지. 오케이? 하지만 대부분은 어때? 만드는 사람이 있고 쓰는 사람 따로 있지. 하지만 쓰는 사람도 여기에 참여해야 된다는 거야. 그 다음에 자, institution은 두 가지 의미 있어. 기본적으로 너희들이 제일 많이 쓰는 거. 뭐 기관하고 제, 제, 제도. 음, 제도. 음. 중앙에 있는 정치적 기관은이라고 한번 해보자. 제도 말고 기관은 어 중앙뿐만 아니라 regional, 지역, 지방, 그리고 local, 지역 뭐 비슷하지만 얘네들 수준에 있는 정치적인 그런 기관은 어 커, central 중앙, 그지? 그 다음에 지방, 지역 수준에 있는 정치적인 institutions, 이런 기관들은 얘가 주어지, 그지? must allow A to B, user들이 뭐하게? 그들 자신의 규제를 고안하도록 혹은 만들도록 허락해야 된대. 아까 그거하고 똑같아. 우리 장난감 사는 사람들을 우리가 장난감 만드는 회의에 참여하는 거고 여기서는 규제를 뭔가 만들어, 그지? 얘네들이 누가 만들어 지금? 중앙, 지방, 지역 얘네들이 뭔가 뭘 만드는 거야? 규제를 만들어. 그럴 때 지네들만 하는 게 아니라 누구를? 그걸 사용하는 사람들, 시민도 될 수 있겠고, 그지? 그런 사람들을 뭐 해야 돼? 그런 사람들을 허락해야 돼. 얘네들이 이거 만들 때 만들 수 있도록. 이해가지? 그냥 이용만 하는 게 아니라 거기에 직접 참여해서 실제 쓰는 사람들이 더 잘 알겠지. 그리고 독립적으로 observance, 뭔가 관찰을 보증하도록 해야 된다. allow A to B, 여기 또 allow A to B 두 개. 얘네들이 그런 규제 만드는 게 참여하거나 그 다음에 또 관찰을 보증하도록, 독립적으로 관찰을 보증하도록 해야 한다. 즉 한마디로 이제 관찰자나 그런 뒤에서 뒷짐지는 역할이 아니라 뭐의 역할? 직접 참여하는 역할을 해야 된다. 알겠니? 그럼 일단 답이 나왔으려나? 답이 나왔다. 일 번이다. 자, 참여하는 거야. participate in. 자, 뭐 하기 위해서? 룰을 바꾸기 위한 결정에 참여하는 거야. 여기 답이 다 나왔어. 봐봐, 룰, 룰, 룰. 룰은 여기서 어떤 단어 나왔어, 지금 여기서? 어떤 단어 나왔어? 규제. 규제를 devise, 고안하도록.
허락해야 된대. 얘네들이 그들 자신의 규제를 보완하도록 혹은 devise 뭐 개정하다, 어, 개정하고 뭐 수정하다 이런 의미로 우리가 받아들이면 돼. 고안하다지만. 오케이? 그럼 딴 건 너무 말이 안 돼. 여기서 이렇게 박아놨는데 실제로 이런 규정 같은 걸 만드는데 참여시키라는 거지. 규정 같은 걸 만드는데 그럼 이거 의미가 되는 거야. 다시 한번 뭐 룰을 바꾸는 그런 결정에 참여한다 이거야. 이 번 보자. 그러면 클레임 주장하도록 뭐 개인의 소유가 주장 어? 개인의 소유를 주장하도록 뭐에 대한 리소스 자원에 대한 individual ownership 개인의 소유를 주장하도록 해야 된다. 뭔 자원에 대한 개인의 소유야? 안 되지, 그지? 공유지가 나왔으니까 공부 안 한 놈들은 어 공유지는 모든 사람이 쓸 수 있는 거. 하지만 개인 소유 어 미, 뭐야, 자본주의네? 응, 개소리고. 그 다음에 사용하도록 그러한 자원을 뭐 하기 위해서 그들의 이익을 최대화하기 위해서 그러한 자원을 사용하도록. 야, 이거 regulation 규제인데 뭐 이런 얘기가 왜 나오니? 이, 삼 번 안 되고. 그 다음에 요구하도록 자유로운 액세스 접근을 뭐에 대한 자 communal communal이 뭐 하는 거니 여기서 공동체지, 그지? 공동체 자원에 대한 자유로운 접근을 요구하도록. 뭔 공동체 자원에 대한 접근이야? 룰인데, 야, 규제인데. 그 다음 리퀘스트 요구하도록 뭐 적절한 분배를 요구하도록 뭐에 근거한 그들의 이익에 근거한 적절한 분배를 요구하도록. 이거는 우리 지난 시간에 봤던 지역 발전 그거다. 생태계를 파괴시키는 대신 그 지역을 파괴, 파괴시키는 대신 그 지역이 뭐 요구하고 네고 네고할 수 있도록 협상할 수 있도록 그런 게 이거겠지. 그럼 대충 이해가지? 음, 그럼 돼. 어.